안녕하십니까. 고고여명TV, 고고티비가 아니고 고고여명TV 여명입니다. 어, 과거 한 일 년 전까지 어, 전유진을 띄우고 전유진을 보호하려고 영상을 많이 찍었어요. 고고티비가. 어, 근데 한 일 년 동안 안 찍었는데요. 어, 전유진이 신곡이 나오면은 돌아오겠다 했었죠. 어, 그래 며칠 전에 내가 전유진 영상을 하나 찍었는데요. 전유진이 이렇게 아름다울 수가 했죠. 어, 며칠 있다가 내 전유진의 매미, 매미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이 전유진의 목소리와 외모 때문에 그 지난한 코로나 삼 년을 견뎠죠. 물론 그 티비조선에서 어, 미스터트롯, 미스터트롯을 방영함으로써 어, 야외 활동과 또는 어, 그 야외 공연에 목말라던 어, 시청자들은 어, 티비조선 앞에 앉고 또 엠비엔 등등에 앉아서 어, 트롯 가수들의 트롯의 부활, 트롯 가수들의 활약상에 대해서 위안을 얻었죠. 어, 고고티비는 전유진을 위한 방송을 아직까지 하고 있는데요. 어, 전유진이 혜성같이 나타나서 그 전유진의 청아하고 깊이 있는 중저음의 고음과 또 청아한 모습과 해맑은 모습이 어, 나이 드신 분들한테는 새로운 신동, 즉 어, 천재를 발견함으로써 사는 게 행복하더라 했다는 거죠. 코로나 삼 년, 힘겨운 코로나 삼 년을 아마 전유진 팬화가 된 나이 드신 분들은 전유진 때문에 사는 게 행복했다 하실 겁니다. 사실적으로 고고티비 같은 경우는 트롯 가수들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당시에 티비조선의 불공정한 심사 때문에 전유진 방송을 열었는데요. 어, 참 힘들었죠. 삼 년 동안 어, 대한민국이나 세계인들이 힘들었는데 어, 전유진의 팬화가 되신 분들은 전유진의 어, 천재적인 어, 그 성량과 천, 천재적인 재질에 환호했으나 또 한편으로는 전유진 같은 맑고 순수하고 때묻지 않고 아름다운 아름다운 미소녀가 나타남으로써 힘겨운 코로나를 전유진을 사랑하면서 견뎠고 전유진에게 위안을 받았다 하는 것이 고고티비가 드릴 수 있는 말씀입니다. 고고티비는 정치평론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전유진 때문에 행복한 나이 드신 분들, 그 어르신이라고 그러죠. 나이 드신 분들이 어, 전유진이 안착이 됐고 또 새로운 신성이 나오기를 아마 기대할 수 있는데, 전유진이 이, 친, 이, 이 아이가, 솔직히 아이죠. 이 아이가, 이 소녀가 트롯을 하게 된 게가, 하게 된 계기가 송가인을 갖다 송가인처럼 되고 싶어서 송가인이 노래를 부르는 모습에 반해서 그랬죠. 근데 지금 현재 보면은, 어, 송가인을 뛰어넘을 수 있는 여러 분야의 자질과 재질에도 불구하고 송가인의 벽에 막혀 있고, 또, 어, 남성 트로트는 거의 지금, 어, 나훈아나 그런 분들을 제외하고는, 어, 젊은, 어, 트롯 가수 중에서 임영웅의 대세가 이루어지고 있죠. 고고티비가 보면은 전유진 같은 경우가 기획사와 매니지먼트사가 제대로 붙고, 또 전유진이가, 어, 그 단심을 갖고, 어, 결정만 하면은 곧 임영웅 정도는 되지 않을까, 이런 것이죠. 그래서 왜 전유진이가 이렇게, 어, 어, 지금 보면은 그 트롯 순위에 가면은 일 위는 항상 송가인이고 이, 삼 위를 전유진이가 다투고, 또 곰탕 같은 목소리라는, 어, 홍자가 있는데 저 홍자 같은 목소리 싫어합니다. 그런 목소리는 우리 수도 없이 봤어요. 근데 전유진이 왜 이렇게 전유진이가 팬덤을 착실히 형성해가고, 어? 어, 포텐셜, 잠재적인 가수로 지금 남아있느냐 하는 문제죠. 전유진의 그 유튜브 영상을 보면은 과거에 홀홀홀 서울 가 살자 이런 거 보면 말입니다. 수천만 뷰가 나오죠. 물론 송가인이나 임영웅에는 못하나. 그래서 전유진이가, 어, 힘겨운 코로나 삼 년을 갖다가 전유진 팬을 만들음으로써 나이 드신 분들이나 또는 전유진 팬들에게 행복을 줬다 이거죠. <coughs> 그 임영웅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오늘은 몇 가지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어, 전유진의 섹시 컨셉이 아니죠. 그동안에, 어, 세미트롯이 많아, 많이 나왔죠. 뭐 홍진영이라든가 또는 장윤정이라든가, 그건 세미트롯으로 끝납니다. 그것은 더 이상의 확장력이 없어요. 그 장윤정 같은 경우 노래를 부르는 곳은 가슴에서, 단심에서, 그 쉽게 말하면 복, 복심에서 우러나오는 게 아니라 그냥 장난치는 거죠. 근데 전유진 같은 경우는 복심에서 나옵니다. 쉽게 말해서 단전에서 나오고, 그게 자연적으로 훈련이 됐다는 거고, 그 음향과 깊고 짙은, 어, 중저음의 고음은 누구도 따라갈 수 없다 하고 고고티비가 생각합니다. 그런데 지금 보면은 과거의 구트롯들이 한과 사랑과 이별과 이런 걸 노래했죠. 그렇죠. 그런데 그 일제 잔재 때문에 그러는 거죠. 또는 육이오 동란, 또 대한민국의 어, 저개발 시대인 육십 년대, 칠십 년대 때문에 그러는데요. 지금은 선진화 시대 됐죠. 우리나라는 선진국이죠. 그래서 세미트롯 애들이 뭐 구십 년대, 이천, 이천 년대, 이천십 년대 나오면서 어, 섹시 컨셉을 갖고 나왔죠. 그 대표적인 게 홍진영인데 섹시하지도 않으면서 어? 또 그 귀여움, 애교를 갖고 나왔죠. 그 장윤정이 어머나 어머나 그러죠. 그런 거는 세미트롯이라고 그러고 본성, 본질적인 트롯은 아니나 인기는 끌었죠. 그런데 전유진 같은 경우는 섹시 컨셉이 아니고 어? 쉽게 말해 세미 컨, 세미트롯들이 일, 일세를 풍미한 그런 십여 년의 세월이 아니고 고급진, 어? 청순함을 갖고 나왔죠. 미소녀로서. 음? 거기에 대해서 나이가 많은 팬심들도 끌어모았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전유진의 그 성량과 곡 해석력을 보면은 솔직히 말해서 곡 해석력은 아직 멀었습니다. 훈련을 받아야 되는데 전문가의 훈련을 안 받고 있다는 게 고고티비한테 눈에 들키는 정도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질적인 성량과 본질적인 시장성은 어, 전방위 소화력을 갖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어, 지금 현재 여자 트롯 가수 중에서 부동의 일 위가 송가인이나, 송가인은 경계가 확실하죠. 송가인은 국악을 가미함으로써 깊고 절규하는 노래를 하나, 지금 현재는 어, 이 전체적인 문화 대세가 그런 걸 요구하는 시대가 아니에요. 경계를 깨는 거죠. 즉 전유진의 성량과 앞으로 그, 확, 그 발전성은 경계를 불확실하는 거예요. 경계를 깨고 새로운 거를 창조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현대 시대에서는 현 시대에 어울리는 트로트를 불러야 되는 거예요. 음? 따라서 어, 전유진 같은 경우는 나이대로 따지면 아이돌급이죠. 지금 한 열여덟 살 되니까. 트롯을 현재 하는데 송가인이가 앞설 것이냐, 전유진이가 앞설 것이냐. 홍진경이, 홍진영이하고 그 장윤정의 시대는 끝났고, 장윤정이가 육십 살 먹어가지고 어머나 <laughs> 어머나 이러고 다닐 거예요? 못합니다. 어? 트로트를 현재화시키려면 아이돌급의 스타가 트롯에 나타나야 된다 하는데, 지난 미스트롯 투에서 애들이 많이 나왔죠. 이름도 까먹었어요, 솔직히. 그, 어, 청학동 훈장 딸도 있고, 또 다현이라고 있었나요? 이상하게 얼굴을 찡그리고, 또 홍뭐라고 있었죠. 홍뭐. 그런 애들은 아이돌급이 못 됩니다. 그런 애들은 남의 노래를 어, 남의 노래를 모방하고 그냥 세월에 따라서 잠깐 인기를 끌어다 흘러가는 애들일 겁니다. 근데 전유진 같은 경우는 십 대 후반에 나와서 그 잠재력으로 일단은 전유진은 곡 해석력과 목, 목소리가 좋아요. 어? 그걸 가지고 계속 이어갈 수 있는 확장력이 있고, 또 전유진이가 그동안 남의 노래도 부르고 자기 노래도 부른 거 있으면 지금 전유진이가 여러 개를 시도를 하고 있는데요. 그 가요의 어? 경계를 지금 깨려는 노력을 전유진이가 조금씩 하고 있다가 봐요. 있다고 봐요. 따라서 시대가 바뀌면은 거기에 맞는 메시지가 나와야 되고 음악, 음색과 음악, 음악 기법이 나와야 되는데, 송가인 같은 경우는 그냥 갇혀 있다는 거예요. 국악을 가져와서, 어? 국악을 가져와서 깊고 찌르는 노래, 고음 노래를 불렀으나 송가인 좋아합니다. 저 송가인을 top tier로 봐요. 저도. 어? 특히 송가인 노래에서 Tears 있죠. 어? 잔인한 여자라, 그 노래가 압권이에요. 송가인 같은 경우는. 그런데 송가인 같은 경우는 국악이 들어갔고 발라드 같은 거는 어울리지도 않고 또 트롯을, 기존 트롯을 벗어난 곡의 확장이 없다는 것이죠. 그런데 어, 어, 유진이 같은 경우는 앞으로 그런 잠재력이 무궁무진하다는 것이죠. 그 송가인 같은 경우는 거의 뽕짝이죠. 어, 동백아가씨, 과거 노래, 송, 뭐, 가인이여라, 그런 거는 실제적으로 진짜 나이 드신 분들, 과거의 뽕짝에, 뽕짝을 편애하는 사람한테 환영받을지 모르나 앞으로 그 전유진에 꼽힌 나이 드신 분들은 대단하신 분입니다. 새로운 그 천재성을 발견하고 지원하시는 분들은. 정가, 어, 송가인 같은 건 그건 그냥 뽕짝에서 머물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송가인의 우리가 노래를 들으면 고급지다, 어? 또는 트렌디하다, 그런 걸 못 느끼죠. 근데 전유진이가 현재 그 여러 곡을 발, 그 내놨지만은 그 나중에 또 한번 영상을 찍겠지만은 어, 이것저것 이것저것 다 섭렵하고 시도를 하고 있는데, 과거의 영상을 보면은 그 전유진이가 스타덤으로 올라갈 당시에 홀홀홀 서울가 살자, 또 뭐 보릿고개 이런 거를 보면 말이죠. 음? 그거를 과거 노래를 현대화시킨 게 바로 전유진이에요. 누구도 가르치지 않은 걸 전유진이가 했다. 그래서 천재성이 있다는 거예요. 지금 전유진이가 여기저기 좌충우돌 어? 어, 출연하고 또 곡을 받고 또 행사에 뛰고, 그러니까 전유진의 힘이 소진될 수가 있다는 것을 고고티비는 염려하는 겁니다. 지금 몇 분 찍었죠?
이렇게 안 보여. 그 다음에 전유진의 세 번째 장점은 확장성입니다. 경계를 뛰어넘는 확장성. 어? 우리가 사람들 그 기존 트로트 가수를 보면은 오만 개폼을 다 잡지 않습니까? 어? 반짝이 옷도 입고 나오고 섹시한 옷도 입고 나오고 탁탁 뭐 희한하게 모션도 하나. 그건 과거의 트롯이라는 거죠. 그들의 세상은 곧 지난다는 거죠. 그래서 나훈아 같은 사람이 자꾸 현대화를 시키는 거예요. 곡, 곡 내용도 그렇고 곡 내용이 상당히 철학적이죠. 그 다음에 자기 몸을 칠십 대 중반에 간 나훈아가 그 몸을 만들고 패션을 현대화를 시키면서 현대 음악의 트렌드화를 자꾸 시키고 있는 것이죠. 근데 나른 다른 기존의 가수들은 보면은 그냥 뽕짝이라는 거죠. 음? 그래서 현대 가수들을 이렇게, 어, 트롯 가수들을 이렇게 보고 있으면은, 음? 무게감이 있다. 자기들은 무게감이 있다. 존중을 받아야 한다 그러지만 그게 무게감이 있다는 게 아니라 올드하다는 거죠. 올드한데 현재 중장년층들 오십 대, 육십 대 또는 삼십, 사십 대들은 저런 거는 과거에도 많았어. 이제부터는 같은 트롯이라도 현대적인 물결로 현대적인 해석과 현대적인 창법과 그 창법은 많이 트롯애들이 가미시켰죠. 세미트롯 그런 거 또는 발라드까지 어? 그 부가식 발라드까지 합한 거, 그게 그 임영웅의 발라드 같은 거를 발라드 법을 많이 지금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기존 뽕짝 가수들은 올드하거나 부담스럽다는 거죠. 어? 그 송가인 같은 경우는 보면은 확장성이 없어요. 어? 확장성이. 근데 올드하거나 부담스럽다는 게 우리가 쉽게 말하는 트롯 뽕짝 이러는 건데, 이제는 그 오해와 편견, 쉽게 말해서 어? 트롯이라는 것이 전유진 같은 신세대가 나타남으로 인해 가지고 과거의 뽕짝, 어? 옛날 거, 올드하다, 이걸 벗긴 게 전유진이에요. 제가 전유진을 일부러 좀 띄우는 것도 있어요. <laughs> 그래서 어, 지금 현재는 이 그 창법이라는 것이, 트롯 같은 창법이라는 것이 고전적으로 찌르고 끄고 비틀고 그런 거 아닙니다, 여러분. 그게 이제 나훈아 씨 같은 경우 보면은 그게 수십 년을 산 오십 년을 나훈아가 트롯 창법으로 구성하다 보니까 미성이 되죠. 소년 같은 미성이 나옵니다. 음? 근데 전유진 자체는 그 자체가 미성이고 청아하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노력할 수, 노력할 필요도 없고, 음? 트롯의 경계를 깨는 것을 전유진이가 시작을 했는데 그거를 절차당바 따듬지를 못하고 있으니 지금부터라도 여러 장르를 섭렵, 섭렵하고, 어? 명맥을 이어가는데 그것이 어? 쉽게 말해서 멘토로 삼아야 될 게 송가인 쪽이 아니라 어? 전유진의 그 성량은 송가인은 못 따라가요. 전유진의 성, 성량하고 송가인의 성량하고는 다릅니다.
근데 우리가 보면 송가인의 성향이 고급지다, 청아하다, 어? 청순하다 그런 건 없잖아요. 그런데 지금 문화, 어, 문화 이동이라든가 또는 케이팝 같은 것들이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음? 트렌디하다, 청순하다, 아름답다, 예쁘다 그런 식이죠. 그리고 거기다 가창력이 있으면은 대단히 좋은 거죠. 따라서 전유진은 현재 그런 나이의 상태고, 뭐 일, 이 년 후에 솔직히 요새 그 아이돌들이 십 대 중후반에 왔다가 그저 데뷔했다가 이십 대 중반이면 사라지죠. 그래서 전유진 같은 경우는 어거지로 꺾기 창법을 할 필요가 없어요. 어? 그렇죠. 신파적으로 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자기만의 세계, 새로운 세계를 발견해가지고 계속 전진을 하고 절차 탁마해야 돼요. 어? 편곡도 좀 하고, 어? 지금 홀로홀로리나 서울가 살자, 뭐 보릿고개 이런 것이 그게 전유진이가 다시 불렀기 때문에 다시 시트를 치고 전유진화가 됐다고 제가 수없이 말씀드렸죠. 따라서 전유진을 아끼시는 분들은 고고티비가 계속 이제, 어? 띄엄띄엄 방송할 텐데, 어, 전유진이 지금 하는 거 보면은 확장성과 잠재력과 또 폭발성이 대단히 있는 사람이니 조금만 지켜보는 게 좋겠어요. 고고티비도 어, 전유진에서 비판도 할 겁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근데 광고 나오나요? 한 일 년 만에 영상을 찍으니까 광고가 안 붙더라고요. 그 보시는 분들 광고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댓글 한번 달아주시기 바랍니다.